이사 진행 발언은 중단시키고요. 그러면 네, 발언하십시오. 아니, 자, 제가 진행하니까 저 맺고 자, 1분 발언하십시오.
위원장 되면 나중에 하세요.
발언하십시오.
예. 지금 우리 당 입장에서는 야당의 주장이 일방적으로 담겨진 이 국정조사 보고서에 대해서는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뭐 다수의 힘으로 이걸 통과시키겠다는 입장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만, 어쨌든 앞으로도 이 국정조사가 끝난다고 하더라도 진상규명은 물론이고 또 재발 방지 대책 마련에 노력을 할 것이고요. 또 여러 유족분들의 말씀도 계시지만은 그분들에 대해서도 나름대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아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조치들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끝까지 마지막까지 우리가 함께 이렇게 좋은 결과를 만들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국민 여러분께 정말 송구하고 또 죄송스럽다는 말씀도 함께 올리겠습니다. 저희들은 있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같이 협력해 주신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께도 감사드리고 그 마지막에 합의로 처리하지 못하게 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입장은 이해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본격적인 회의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유가족 여러분 좀 자제해 주시고요. 의사일정 제1항 용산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방지를 위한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활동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네, 자, 회의 진행. 자, 우리 유가족 여러분 조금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면 회의를 진행할 수가 없으니까 <clears throat> 네, 네, 좀 저기 좀 <clears throat> 네, 발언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위원님들께 배부해드린 결과 보고서안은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의 주요 활동 내용, 종합 의견과 시정 요구사항, 특위 전문가들의 보고서 등을 종합하여 작성하였습니다. 배부해드린 결과 보고서 내용에 대하여 의견 있으신 의원님 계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의견 있으신 의원님이 안 계시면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우리 특별위원회 활동 결과 보고서를 채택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잠깐만요. 방금 채택한 결과 보고서의 자구 수정과 사실관계 정리는 위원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사진행 발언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어, 위증과 불출석 및 동행명령 거부자 고발의 건을 우리 안건 조정을 해서 오늘 여기서 처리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네. 김교흥 의원님께서 고발의 건 추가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의사일정 추가하는 변경하는 국회법 제77조에 따라 위원장이 간사와 협의하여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의사일정으로 고발에 대한 안건을 추가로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2항 위증, 불출석 및 동행명령 거부 증인 고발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은 우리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의 동행명령을 거부한 이용욱 경찰청 전 상황일 담당관과 기관보고와 청문회의 증인으로 출석하여 위증의 죄를 지었다고 인정되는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한오섭 대통령실 국정상황실장, 윤희근 경찰청장, 김광호 서울경찰청장, 이임재 전 용산경찰서장, 정현욱 용산경찰서 112 운영지원팀장, 김의승 서울특별시 행정1부시장에 대한 고발의 건을 의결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고 유인물과 같이 8명의 증인들을 위증의 죄와 불출석 및 국회 모욕의 죄로 고발하고자 하는데 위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고발장의 작성은 위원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발 인원 및 내용은 본회의에 보고되는 결과 보고서에 수록하겠습니다. 네, 이제 산회를 선포해야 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원장으로서의 소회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특별위원회는 현장조사, 기관보고, 청문회, 공청회 등 주어진 권한과 수단을 최대한 동원해서 이태원 참사의 원인을 규명했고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위해 노력했으며 이러한 부분에 성과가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159명의 희생과 그 유가족들의 눈물로 시작된 국정조사가 그 소임을 다했는지 부족함이 없었는지에 대해서는 반성합니다. 지난 공청회에서 유가족들이 흘린 눈물을 기억합니다. 국가는 국민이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고 국민이 흘린 눈물을 닦아주는 곳이어야 합니다.
유가족의 아픔이 채 치유되기도 전에 국정조사를 종료하게 되어 국정조사 특위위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희생자와 그 유가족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로써 국정조사는 끝나지만 이태원 참사의 진실규명, 재발방지 대책 마련, 그리고 피해자 구제 대책까지 모든 과제를 완료할 수 있도록 유가족들이 원하시는 독립적인 조사기구와 특검을 포함한 또 다른 진상규명 노력들이 계속 이어지길 희망하면서 이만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국정조사의 완수를 위해 노력해 주신 위원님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정조사 현장이 국민들에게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 언론인 여러분, 국회방송 여러분, 국회 속기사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국정조사의 내실을 다지는 데 힘써준 국회 공무원 여러분과 보좌직원 여러분들의 공로도 잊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정조사를 지켜봐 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하며 용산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재발방지를 위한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오늘 그 회의를 마치지만 국정조사 진상규명을 위한 노력이 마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